지금 계속 화두가 수요 공급인데 저희가 공급하는 거에 비해서 외국인 관광객들의 수요는 너무나 많죠. 그런데 올해 시월부터 에어비앤비에서 오피스텔이 합법이냐 불법이냐 논란들이 있지만 어쨌든 현행 법규상 오피스텔에서 숙박 영업을 하는 것이 불법입니다. 작년부터 계도를 했고요. 올해 시월부터는 어, 오피스텔 부분들로 영업을 못하게. 그럼 결국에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더 부족해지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그런 수요들이 어, 호스텔로 몰리는. 그래서 이런 똑같은 어, 현상들은 이미 뭐 뉴욕이나 파리에서도 마찬가지고, 에어비앤비를 규제했을 때 어, 일반적으로 호텔 가격들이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한 어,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호스텔 영업은 점점 더 좋아질 거고요. 우리가 지금은 어떤 일을 할 때 스마트폰을 다 활용을 하니까요. 그래서 아고다라든지 뭐 부킹닷컴, 에어비앤비 이, 이런 OTA 사이트에 규제 없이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또 호스텔의 에, 커다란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뭐 금융적인 부분에서도 어, 호스텔은 관광 숙박 시설이죠. 어, 문화관광부의 건축진흥 자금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금리가 한 뭐 이 퍼센트대고요. 어, 그래서 장기 저리의 자금을 어, 보통 오 년 거치 십 년 분할 상환, 뭐 십이 년 분할 상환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오 년 동안은 여러분들이 오억을 빌리던 십억을 빌리던, 어, 이자만 납부하고, 어, 오 년이 지나서 원금을 상환하는 이런 좋은 구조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반 숙박업에 모텔을 신축하신다고 하면 이런 자금은 또 활용을 못 하세요. 이거는 관광 숙박업이, 어, 가지고 있는 그런 또 인센티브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부분으로는 모텔이나 뭐 여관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베이스가 내국인을 대상으로 우리가 대실 영업이라고 하는 뭐 영업들을 하게 에, 되시죠. 그런데, 에, 호스텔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 관광객들이나, 에, 가족 단위 고객을 대상으로, 어, 숙박 영업만을 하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영업하기에 일반 숙박업에 비해서 장점이 있지 않나, 아, 그런 생각들을, 어, 해봅니다.